우리 창조의 아버지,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창조의 아버지, 그 섭리 보이사 택하신 세대 일으키 이 땅을 고치시옵소서. 이 땅을 고치소서. 주의 크신 능력 만물이 사모하니 성령의 기름 부어주사 이 시간 임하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열방의 통치자, 열방의 통치자, 세상이 보리라. 신실한 주의 약속으로 교회는 승리하리. 우릴 돌아보사 강건케 하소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벗기시옵시고 연약함 모두 벗어지고 오늘도 승리케 하옵소서. 승리케 하옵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십시다. 주의 나라가 임하옵시며,
주의 나라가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영광 보이소서.
우리 다시 한번 주님의 나라가 임하옵시며,
주의 나라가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영광을 보이시옵소서.
영광 보이소서.
주 영광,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우리 목소리를 높여 믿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그 위에 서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리. 믿음 다하여 그 나라 세워가리라.
주님 곧 오실 때까지. 할렐루야. 우리의 찬양을 통해 우리 예배를 통해.
고린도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칠 장 일 절 말씀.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성도 여러분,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혹시 인생에 찾아온 고난 때문에 하나님 말씀과 멀어지진 않으셨습니까? 오늘 저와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지친 심령이 위로받고 말씀 신앙을 회복하는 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한 두 번째 편지인 고린도 후서를 살펴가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매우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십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하는데요. 하나님의 성전이 어떤 곳인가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고 하나님이 친히 거하시는 곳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말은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본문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는 마음을 넓혀야 합니다. 본문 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바울은 지금 아버지가 자녀에게 말하듯 권면하고 있는데요. 내가 너희를 향해 마음을 넓혔듯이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마음을 넓힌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사랑을 품고 용납하라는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먼저는 자신에게 마음을 열기 원했고 더 나아가서는 관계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사랑과 용납의 마음을 갖기 원했죠. 성도 여러분, 사랑의 대명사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예수님은 남녀노소, 직업의 귀천을 초월하여 누구나 만나셨고 어떤 사람에게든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넓은 마음이죠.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기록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누구든지 용납하고 어떤 사람에게든지 사랑을 베풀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온 열방을 구원했듯이 사랑의 마음을 품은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구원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가 첫 번째로 마음을 넓혀야 한다면 두 번째로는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이 어떤 곳인가요? 성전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고 성도와 하나님이 교제하는 장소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진 우리는 결코 우리의 몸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과 만나고 깊은 교제를 나누는 거룩한 곳으로 가꾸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안타까운 심정으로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될 수 있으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귈 수 있겠느냐고 탄식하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된 자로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가야 합니다. 세상의 풍조와 허망한 가치관에 휩쓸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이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우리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성전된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 많은 영혼들을 구원으로 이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는 예수님의 탄식을 가슴에 새기고 온갖 더러운 것에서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지킴으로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